안녕하세요. 저예요. 프링글스 장사하냐고. 귀여워. 약간 그러네. 약간 영통 느낌이 좀 있긴 하네. 영상통화하는 것 같다. 여러분 중요한 거 알려드릴까요? 저 나가야 돼요, 이따가. 충격이죠. 어제 기다리다 잠들었대. 미안합니다. 미안해. 또 뭐 한 거 있어? 할 거 있어요. 일 있어요. 나 이따 화장하고 라이브 켜볼까? <laughs> 기다릴게. 아니야, 기다리지 마. 나 어제 술 먹으니까 너 보고 싶더라. 술 먹을 때만 보고 싶다고 하지, 너는. 올 때까지 숨 참게. 안 넘어가요, 그런 거. 이렇게. 여기 지금 약 발라가지고 좀 번질번질해요. 아, 물광이 아니라 이거 그거 약 바른 거예요. 여긴, 여기도 약 발랐나? 모르겠네. 같이 놀자, 누워서. 자기야, 자기 전에 버블 보내줘. 기다릴 거야? 머리 많이 길었어. 야한 생각 많이 했냐고? 아니요. 와이프 대기자 몇만 명이냐? 여러분 저 인기 없어요. <laughs> 여러분이 해주세요. 여자 생머리가 좋아? 파마머리가 좋아? 다 좋다! 왜? 엄마는 갑자기 제 방에 들어와서 제가 새 남자친구와 영상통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맞잖아? <laughs> 미안합니다. 나 지금 강남구청이에요, 오빠. 지금 가면은 한 세 시간 안에 갈 수 있어. 좀만 기다려. 입술 뜯는 거 아닌데? 그냥 부끄러워가지고.
오늘 밤 산책하자. 산책, 음, 보통 어디서 해요? 알려주슈. 아이폰 좋은 것 같다고요? 그럼 또 내가 아이폰을 바꿔야지 뭐. 나한테 선택권이 있나? 귀, 귀에 점이 진하다고? 맞아요. 이거 빼고 싶은데 여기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하여튼 그래요. 매력점이라고요? 매력점 아니야. 너무 민낯인가? 너무 민낯처럼 보이긴 한다. 근데 보기가 좀 불편하죠, 여러분. 운동 중인데 너무 힘들어. 아, 이건 진짜로 인정합니다. 이 시간에 이 날에 운동을 하신다니 이거 박수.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추석인데 왜 우리 집 안 와? 아니, 이번에는 각자 가기로 했잖아. 각자 집 가기로 했잖아. 내년에, 내년에 가자, 내년에. <laughs> 그냥 해야지. 결혼해줄 것도 아니면서 이렇게 꼬시기 있냐? 나 꼬신 적 없는데요? 진짜 보고 싶었어. 저도 일 하러 가요. 지금 일 가면 몇 시쯤 끝나? 몰라. 자는 분위기야. 자, 자는 분위기? 앉아요, 저. 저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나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거 아세요? 가기 싫은 거? <laughs> 아, 가야지, 그래도.
갈게. 아, 가기 싫, 당연히 가기 싫지. 나도 이거 더 하고 싶지. 말 서운하게 하네. 갈게요, 저 진짜로. 잘하고 올게요. 삼십 분 그래도 했다. 그치? 응? 아, 미안, 민낯. 멋지게 하고, 멋지게 하고 올게. 안녕. 아유, 이 마음이 또 불편하네. 갈갱. 아, 나 볼살이 왜 이렇게 통, 오늘 이렇게 통통해 보이지? 갑니다.